네, 공군총장님. 군의 임무, 공군의 임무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예, 그렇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어, 공군에서 포천 오폭 사고가 나서 국민의 생명에 위해를 가했고 또 재산의 손실을 많이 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최우선적으로 조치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조치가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본의원이 공군총장이 직접 가서 주민의 목소리를 듣고 조치해 주라고 했는데 현장에 가봤습니까? 주민들 만났습니까?
아직 못 가봤습니다. 여건이 되는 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본의원이 얘기하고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못 가봤어요.
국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국민의 군대로 거듭난다고 하면서 왜 최우선적인 일을 미루는 거예요? 최우선적으로 해야지.
예, 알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실제, 어, 피해 지역이 행정구역으로 완전 공무원적 사고를 군도 하고 있어요. 행정구역으로 해서 일, 이 동면은 해당이 되는데 바로 옆에 행정구역 거리는 똑같은데도 일 동면에 있는 수입리, 화대리, 사직리 이런 데는 포함이 안 되고 있다고 간절한 호소가 있는데 왜 포함을 못 해주는 거예요? 지금 포천 주민, 피해 주민들이 오늘, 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호소를 하려고 아마 계룡대 정문에 열한 시부터 시위를 하고 있는 걸로 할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 통보 받았습니까?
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국정감사 끝나고 오전 끝나고 꼭 총장이 나가서 주민들을 한번 만나 뵙고 목소리를 꼭 들으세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현장에 가서 실제 피해 현황을 보고 공군 피해를 줬으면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되는데 피해를 줬으면 최우선적으로 주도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윤석열 정, 정권의 권한대행 시절에 일어났다고 방치하면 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최우선적으로 공군총장 임명받았으면 이 가업이 최우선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군용, 어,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 정책을 하고 있는데 알고 있죠?
예,
이 중에서 공군이 해야 될 것은 군용 비행장에 대한 소음 문제와 고도 제한을 완화하는 것이라고 본의원은 생각해요. 한번 슬라이드 한번 봐주시죠.
소음 대책과 보상 기준이 대단히 저조해요. 대도시 지역과 기타 지역은 다른 기준을 도표에서 보듯이 적용하고 있거든요. 어, 실제 이 기준도 좀, 어, 낮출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저기 보면은 삼 종지대는 삼만 원, 이 종은 사만 오천 원, 월 육만 원 되는데 이 기준이 언제 적용됐는지 아세요?
이천십일 년에 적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됐는데 벌써 십오 년 가까이 됐잖아요. 이것도 현실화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시대에 맞게끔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십오 년 동안 물가가 얼마나 오르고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군이 좀 탄력적으로 국민의 군대로 나려면 이런 것도 좀 현실화해야 되고요. 어, 소음 피해 법령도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는데 군내에서 다음 쪽 보시죠. 공항 소음 방지법에 대한 민간 비행장의 기준과 우리 군 소음 방지법이 또 기준이 달라요. 아예. 민간 비행장은 토지 매수 청구와 손실 보상이 실시되고 군에서는 월 보상금으로 정리되는데 이 기준도 민간 기준에 맞추어서 좀 전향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당 부분은 국방부와 같이 검토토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돼야 되고요. 비행 안전구역에 대한 고도 제한을 좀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음 한번 보시죠. 실제 성남시 같은 경우 몇 프로가 여기에 오십팔 퍼센트가 제한을 받고 있어요. 수원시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가 도시 전체 반 이상이 제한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알고 계시죠?
예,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은 언제 적용된 겁니까?
시기는 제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기준 언제 적용됐죠? 일 분만 더 주시겠습니까? 이것도 본위원이 확인하기로는 이천이 년도에 적용한 기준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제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구백 년대에 지금 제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애로사항이 많고 그 사이에 전투기나 공군의 비행 전투기나 그 성향이 상당히 올라갔잖아요, 성능이.
예, 그렇습니다.
과거 그 전투기의 성능이 저조할 때 만들어진 기준이에요. 그래서 좀 현실화가 필요하다고 보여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지역, 지역 상생과 또 군 안전 이런 부분을 같이 고려해서 시대적 상황에 맞게끔 검토하겠습니다.
특히 성남시 같은 경우 어떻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이런 제한을 받아서 그동안 오랫동안 소음도 그렇고 고통을 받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공군에서는 좀 전향적으로 검토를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